이거 보이시나요? 폼 클렌징 파티온이라는 제품. 제가 알기로 더 파티온 노스캄 리페어 클렌징 젤. 그 성분? 그 성분 뭐 들어간 뭐 아무튼 노스캄이 들어간 그런 브랜드라고 들었거든요. 전 브이로그에서 얘기했었는데 어쨌든 일 분 클렌징을 요즘에 계속 하고 있잖아요. 그 이걸 갖고 와서부터 시작한 건데 식물 유래 계면활성제 함유로 피부의 보습막을 지켜주는 약산성 클렌징 젤. 근데 저는 약산성 클렌저 중에 막 되게 잘 맞는 거 많이 없었는데 얘는 거품도 잘 나고 아무튼 잘 맞아요. 자고 일어나도 아침에 막 유분막이 뭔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침에도 클렌징을 일 분까지는 아닌데 좀 그거를 걷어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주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약산성이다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써도 음, 피부에 엄청 무리가 갔다 자극이 갔다라는 느낌은 적은 것 같아요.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클렌징 젤. 아무튼 거품 많이 나요? 난 많이 나더라고.